대운이 바뀌는 것만큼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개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주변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. 유튜브를 켜면 매일 보던 비슷한 컨텐츠들이 먼저 뜨죠. 경제에 관심있었던 사람, 영어 공부를 해오던 사람, 영화를 주로 보던 사람 등 관심사에 따라 유튜브의 AI 알고리즘이 알아서 밥상을 차려줍니다. 자, 이거 너 먹던 거지? 너가 좋아하는게 이거지? 어쩌다 한번 클릭했던 것을 관심사라고 자기 마음대로 내 메인 화면에 올려버립니다. 그러면 키워드, 검색어를 내 주도하에 내가 진짜 좋아하고 눈이 뜨이고 귀가 열리고 나의 성장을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것으로 바꾸어야 합니다. 키워드, 검색어를 바꾸세요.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 일상의 궤도에서 벗어나서 운을 좀 바꿔보고 싶다면 주변 인물, 주변의 환경, 먹는 음식, 가던 장소 등을 바꾸는 것입니다. 그러면 보는 거, 듣는 거, 경험하는 게 달라지고 그러면서 나도 서서히 변화하는 것이죠. 대운이라는 큰 흐름을 인간의 힘으로 바꾸지는 못해도 일운, 세운, 하다못해 시운이라도 인위적으로 개운할 수 있는 실천과 계획을 세워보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